안녕하세요. 21세기 인문학의 김춘식입니다. 미스트롯2 결승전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두 번에 나누어 진행되는 결승전 진행 일정과 점수 계산 방법, 그리고 과연 진은 누가 될 것인지 지금까지의 통계 자료와 점수 배점을 토대로 예측해 드리겠습니다. 미스트롯2 결승전은 이전과는 달리 2회에 걸쳐서 진행됩니다. 1라운드는 2월 25일에 작곡가 미션으로, 2라운드는 3월 4일에 인생곡 미션으로 진행됩니다. 결승전 점수 계산 방법은 총 4000점 만점인데 마스터 점수가 2000점, 대국민 응원투표가 800점, 그리고 실시간 문자 투표가 1200점 되겠습니다. 마스터 점수 2000점은 1라운드 작곡가 미션에서 1000점, 2라운드 인생곡 미션에서 1000점 이렇게 하여서 합산되겠습니다. 대국민 응원투표는 8주차인 2월 24일까지 집계된 표를 기준으로 800점 만점으로 계산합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는 1라운드에 600점, 2라운드에 600점 해서 1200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결승전을 어떻게 우리가 예측할 수 있을까요? 첫째, 준결승전의 순위는 잊어야 합니다. 준결승전은 2라운드로 진행되었는데 2라운드는 한 곡을 두 사람이 나누어 불렀는데 이것은 객관적 점수로 보기 어렵습니다. 예를 들면 별사랑과 유원정의 대결에서 별사람이 300점을 다 가져가고 유원정이 0점이 됨으로 인해서 1라운드의 종합점수 8위이던 별사랑이 1위로 바뀌는 이변이 일어났습니다. 다시 말해서 준결승전 2라운드는 점수의 기준이 신뢰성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준결승전 순위는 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기준으로 우리가 결승전의 점수를 예측할 수 있을까요? 준결승전 1라운드 레전드 미션 순위를 보면은 진선미가 보입니다. 세 번째로 실시간 국민투표가 미스트롯2의 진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예로 들어보면은 결승전 최종 점수는 대국민 응원투표까지 합산해서 이찬원이 1위, 임영웅이 2위, 영탁이 3위였습니다. 그런데 실시간 국민투표에서 1위를 한 임영웅이 미스터트롯 진이 되었고 2위를 한 영탁이 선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실시간 투표가 얼마나 중요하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스트롯2의 진은 과연 누가 될 수 있을까요? 다음 세 사람 중에서 한 사람은 반드시 진이 될 것입니다. 첫째는 홍지윤입니다. 둘째는 김태연입니다. 셋째는 양지은입니다. 이제 그 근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홍지윤은 본선 3차 에이스전에서 진을 차지했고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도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매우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두 번째 김태연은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981점이라는 놀라운 성적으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양지은은 준결승 레전드 미션에서 965점을 받아서 3위를 했지만 관객 점수가 166.7로 1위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도 6주차 2위를 차지하여서 상당히 유력한 진 후보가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미스트롯 제2대 진은 다음 세 사람 중에서 나오게 될 것입니다. 트롯바비 홍지윤, 감성천재 김태연, 한라봉 보이스 양지은. 이 세 사람 중에서 반드시 미스트롯 제2대 진이 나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